물가를 걷다 보면 반가운 새들을 많이 만나게 되죠. 하지만 오늘 만나볼 이 크고 멋진 새는 우리가 흔히 만날 수 있는 친구는 아닌데요. 가깝고도 먼 우리나라의 멸종위기 야생생물 이 급, 천연기념물 제백구십팔 호인 따오기를 소개합니다. 저어새과의 대형 물새로 하얀 깃털에 붉은 얼굴이 특징인 따오기는 청정지역에 사는 대표종으로 꼽히는 새입니다. 우리나라의 깨끗한 논과 하천을 집으로 삼아 작은 민물고기나 개구리, 지렁이와 같은 곤충들을 먹이로 살아가는데요. 평소에는 무리를 이루어 생활하지만 번식기가 되면 암수가 한 쌍이 되어 생활하는 습성이 있습니다. 이렇게 동북아시아 전역에 분포하던 따오기는 천구백 년대 초까지만 해도 상당히 많은 수가 우리나라와 중국, 일본을 중심으로 서식했지만 개체수가 급격히 줄며 그대로 자취를 감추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안타깝게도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 따오기는 완전히 사라지게 되죠. 따오기가 사라진 원인을 딱 한 가지로 정의하긴 어려운데요. 그중 가장 큰 이유는 환경오염 문제입니다. 농업이 점차 발달하면서 농약과 화학비료를 대량으로 사용하게 되고 이는 따오기의 먹이 자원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여기에 무분별한 개발이 계속되면서 따오기가 살아갈 습지와 산림지역마저 사라지고 포획으로 인한 멸종까지. 이러한 이유로 따오기는 살아갈 터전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사라진 줄로만 알았던 따오기. 하지만 반가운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사라진 따오기가 다시 날아오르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된 건데요. 우리나라는 경남 창녕군 우포늪에 따오기 복원센터를 세워 이천팔 년 중국에서 따오기 한 쌍을 들여와 복원사업을 시작했습니다. 따오기의 개체 증식을 위해 열심히 노력한 결과 십 년 만에 삼백육십여 마리까지 증식시키는 데 성공해냈는데요. 이렇게 복원되어 관리하고 있던 따오기들은 이 년 전부터 매년 사십 마리씩 자연으로 돌려보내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방생한 따오기가 올해 사월 야생부화에도 처음으로 성공해 자연 번식의 가능성도 높아지고 있다네요.
야생으로 돌아간 따오기가 안정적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꾸준한 노력이 필요하겠죠. 무엇보다 따오기가 야생에 잘 적응하기 위해서는 자연 상태로 잘 보존된 습지 환경을 조성해 나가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 영원히 사라질 위기에 놓였던 따오기들이 한반도 전역에 자리를 잡고 건강하게 살아가는 모습을 오래오래 볼 수 있다면 좋겠죠? 생물 스케치북 두 번째 페이지에 그려본 멸종위기 야생생물, 반가운 따오기였습니다.